경찰청 차장님, 유일임 전 방심위원장 민원 사주 사건, 이게 지금 어, 강제 수사 없이 무혐의 종결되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리고 공익제보자에 대해서는 이 개인정보법 위반 혐의로 지금 송치하는 민원 제기한 사람도 국민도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그 이런 기준, 이 결과가 나왔단 말이에요. 이런 결론 이제 수사가 종결된 겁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그 검찰, 야, 예, 경찰에서는 종결 일, 일, 일차적으로 됐다고 보는데
종결된 거잖아요, 사실상. 왜 경찰에서 이런 이 국민정서나 고발인들의 입장이나 일반적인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결론을 내놓고도 수사심의위원회 같은 그런 어떤 그 보완 절차를 거치지 않았어요.
그 수사심의위원회는 이제 그 고발인의 예, 신청이 있으면 어,
자, 이런 결론이 나올지 이 고발인이 알았다면 그런 절차를 뭐냐 제대로 고지했어요?
예, 예, 절차를 준수한 걸로 예, 보고를 받았습니다.
준수했다, 이 그 자료 낼 수 있어요?
예, 예, 자료,
고발인들한테 충분히 그런 수사심의위원회라고 하는 과정을 거칠 수 있다는 것을 고지했냔 말이에요. 왜 그런 이 과정 절차를 제대로 활용하지 않았냔 말이에요. 수사심의위원회 해부에서 충분히 심사숙고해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 부분, 예, 그 부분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지금 청장이 그걸 파악하고 있지 못하다는 이야기예요?
아, 종결 이후에 통보가 됐습니다.
종결 이후에, 종결하기 전에 이 그런 통보를 해야지.
예, 종결 이후에도 그 심의 요청이 있으면 어, 수사심의위원회 개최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적극적으로 그 민원인들이나 제기한 사람들에게 이 절차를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수사심의위원회를 한번 걸치, 걸쳐서 보완할 수 있는 이런 그 이 절차를 이 밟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예, 요청이 있으면 당연히 그 심의위원회를 거치겠습니다.
두 번째요. 이진숙 방통위원장 사건이 여러 차례 이제 그 뭐 저 현장 압수수색도 되고 그러는데 왜 수사 이 진행 상태가 이렇게 부-, 지지부진한 거예요? 어떤 상황이에요?
어, 그 부분은 제가 계속 수사하고 있는 걸,
법인카드 부정 그 사용 실태 등이 여러 가지 강제 수사 형태를 통해 가지고 상황이 지금 나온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왜 이렇게 지지부진해요?
예, 그 부분 이제 수사 진행 상황을 제가 보고는 받았는데 지금 정확히 제가 기억은 나지 않는데 제가 그, 그 부분도 국, 예,
신속한 수사를 지금 이 방통위가 지금까지 해온 여러 가지 독립성, 공정성 이런 문제뿐만이 아니라 운영 과정에서 위원장의 도덕적인 해이가 이 여러 차례 제기됐단 말이에요.
신속하게 강제 수사하고 또 필요하다면 혐의점이 드러났다면 즉각적인 구속수사도 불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예, 신속하게 수사하도록 어, 국수본에 지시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자, 그 장관님, 제가 지금 오늘 그 장관님 답변을 보면서 약간 이 속이 좀 답답했습니다.
예.
여전히 이 행안부가 지역사랑 상품권이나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한 사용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완고한지를 저는 정말 이 답답해서 이 좀 이 다시 한번 그 장관님께 아마 상황을 제대로 장관님에게 보고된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지금 굉장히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제가 육 개월 전부터 해당 부서 담당자들과 지난 정부에서부터 계속 강조했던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 지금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게 서울만 있지 않지 않습니까, 장관님? 소멸 지역이 많은 이 소위 말해서 이, 이 소멸에 직면한 시골 지역과 이 도시 지역은 전혀 상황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면 단위만이라도 이 적절히 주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소비처가 없기 때문에 그나마 면 단위를 지키고 있는 이 연세점 규모 그런 농협마트를 이용하게 해달라고 했더니 마트 형태가 없는 것을 어떻게 찾았는지 백이십일 개를 선정했어요. 백이십일 개를 선정해서 그 마트 없는 것을 선정까지 참 훌륭했어요. 그런데 마트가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트를 가봤더니 이십사 시간 편의점 수준이에요. 그리고 생필품이라 하더라도 과자 부스러기나 파는 정도의 가게뿐이에요. 수도 없이 이 강조를 했는데 이제서 또 오늘 장관님 답변에 어떻게 보고를 했는지 모르지만 그 마트 중에서 마트가 존재하는 것은 지금까지 허락을 지금 안 했단 말이에요. 마트를 그 중에서 다시 조사해가지고 생필품을 파는 데가 과일이나 소고기나 파는 데 있으면 또 제외하겠다는 그런 말씀으로 제가 들었습니다. 혹시 그게 맞습니까?
예, 그렇게 그 어, 계획을 어, 세우, 그러니까 조사 계획을 그렇게 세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이 소비 쿠폰이 민생지원 소비 쿠폰이 어, 소비를 진작시키고 경기를 활성화하기 위한 목적 이외에 소상공인 지원의 어, 이 목적을 동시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네, 장관님, 저는 소상공인 보호라고 하는 문제를 제가 소홀히 하지 않습니다.
예.
굉장히 저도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소비 진작, 민생 회복, 이, 이것의 소비자의 최소한의 편의하고 선택권이 보장돼야 돼요.
근데 대도시에 있는 소비자들은 소비 쿠폰을 받든 이 소위 말해서 지역사랑 상품권을 받든 아마 백 미터 거리 내에 어디라도 가서 사용할 수 있는 미장원도 있고 이발소도 있고 이 편의점도 있고 다 있을 겁니다. 소멸 지역의 면 단위는 그런 지역이 전혀 아니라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저 인공위성 한번 띄워줘 보세요. 이곳이 지금 그 농협마트를 제한하고 있는 무안군 운남면, 지금 제가 사실은 현장에 가서 인터뷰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만 제가 오늘 오전에 다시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한번 봐보세요. 무안군 운남면에 있는 그 마트 형식이 있는 것을 쭉 찾아봤어요. 인공위성으로. 그랬더니 이렇게 이 지금 나와요. 이 넓은 땅에 상점이라고는요, 이렇게 많이 있는 게 상가가 형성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길가에 하나 있는 거고 버스 승강장이 있는데 하나 있는 거고 이런 상황인데 있다고 해가지고 안 되는 겁니다. 지금. 그 전까지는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여기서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 한번 그 다음 이 무안군 운남면에 있는 그 아까 인공위성 사진에 찍힌 그 마트들을 제가 또 인터넷을 통해서 확인한 지금 상황, 오전에 확인한 상황이에요. 슈퍼마켓이요, 우리 대도시에 있는 슈퍼마켓하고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생활물자 자체가 없는 데도 많아요. 지금요 보세요. 제가 지금 네, 여섯 군데를 찾았는데 마트라고는 써져 있는데 완전히 소위 말해서 소비자가 선호하는 그런 제품이 있기가 거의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이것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거리 또 한참 가야 되고. 자, 다시 한번 넘겨보세요. 자, 그럼 문화, 무안군 운남면에 있는 하나로마트는 변변한 우리가 상상하는 대도시에서 상상하는 서, 서울에서 생각하는 그런 대형 마트냐 한번 봐보세요. 이게, 이게 있어도 여기에 가서 가도 몇 가지 없어요. 대다수가 대한민국의 면 단위가 지금 천백칠십육 개인데 오천 미만, 평균 제가 알기로는, 제가 아는 어림짐작으로는 평균 이천 명 정도밖에 거주하지 않는 그런 그 이, 이 면 단위 평균 인구가 이천 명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면 소재지는 아까 이와 같은 상권이 형성된 게 아니라 가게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한번 영상 한번 들어보세요. 아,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예, 여기. 이건 제가 사는 나주시 왕곡면의 소재지에 있는 슈퍼마켓입니다. 슈퍼마켓 안에 있는 전경입니다. 그래서 농협마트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외 어떤 가게도 없습니다. 왕곡면에는 미장원도 없고 이발소도 없고요, 짜장면집도 없고요, 치킨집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그 어려운 국민들이, 아니 정부가 어렵게 어렵게 살림살이를 해서 소위 말해서 민생 회복 소비 쿠폰을 주셨는데 이걸 사용하는데 면 노약자들이 읍까지 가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나마 이 소재지에 있는 아까 그런 형태의 농협 면세점도 이용하지 못하게 해놨다고요. 이게 합리적이냐? 자, 마지막 이제 이 영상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소비, 소리. 다시 다시 처음부터 해요.
실질적으로 읍면에
처음부터 해요.
농협 예를 들어서 마트를 지금 다 이용하기 때문에 구멍가게가 없어져 버렸어요. 음. 실질적으로 읍면에 지금.
저희는 비금농 하나를 맡아도 매출이 삼십억이 넘기 때문에 아예 못 쓰는 거죠.
예.
그리고 일반 가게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사용해?
그러니까 돼지고기 한 근 사더라도 마트에서 못 사고 이제 앞에도까지 와야 된다는. 목포도도 못 써요. 이 쿠폰은 목포도 못 쓰니까 신안군 관내에서만 쓸 수 있으니까 앞에 어디 와가지고 어디 식육점이라든지 뭐 저 개인 마트에서 살.
자, 그, 사, 자, 장관님, 제가 이 이야기를 담당자들하고 육 개월 이상 했습니다. 제가 오직 답답했으면 이 사진을요, 일주일 전에 가서 사, 찍어갖고 온 거예요. 저 영상도 오 일 전에 가서 만난 신안군 지역의 군원들하고의 면담을 통해서 제가, 이 제가 스스로 찍은 영상입니다. 이렇게 정말 이 우리 정부는 지난 정부가 아니잖아요. 지난 정부는 이 지역사랑 상품권 하나 사용하는데도 그렇게 많은 이 소위 말해서 탄압을 했다고요. 정부가 지난 정부 지역사랑 상품권에 정부가 지원해 준 것이 백 원이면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 퍼센트. 지방비가 팔 퍼센트 부담했습니다. 그리고 구십 퍼센트는 자부담을 합니다. 근데 이 지역사랑 상품권을 사가지고 사용을, 사용하는 제한, 이, 그, 이 가맹점 제한을, 사용처를 이렇게 제한하니까 당연히 지역사랑 상품권이 안 되는 거죠. 정말 절박하게 필요한 사람들이 지역사랑 상품권을 가지고 조그마한 할인율이라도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 이 국민들의 심정일 텐데 이렇게 제한해가지고 지역사랑 상품권을 안 되는 쪽으로만 계속 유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담당자들하고 이야기했는데 겨우 백이십일 개라는 이 면지역만 해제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다시 제가 지금 이야기했더니 다시 제가 나주시청 공무원한테 카톡으로 수요조사를 이제 다시 했어요. 삼 일 전에.
해가지고 요와 같은 사정을 뭐 그냥 한 줄로 이야기했더라고요. 다시 이 이용을 원하는 소위 말해서 이 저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는 지역은 이, 이 수요조사를 해가지고 보내라. 아주 부실하기 그지없고 성의도 없는 그런 수요조사를 가지고 지금 오늘 장관님이 답변 과정에 그 내용들이 잠깐 표현돼서 제가 조금 서운했습니다. 안 됩니다. 지금 행안부는 철저히 지방정부, 지방에 사는 이 국민들의 애로사항을 좀 귀 기울여야 돼요. 지방에 대한 감수성을 키워야 돼요. 하도 제가 오늘 이렇게 길게 이야기하는 것은 오랜 기간 동안 설득하고 설득하고 오천 미만의 면만이라도 한번 해보자. 아니면 읍이라도 오천 미만이 너무 많습니다. 상권이 없는 데라도 해보자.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 뭔 죄입니까? 나라에서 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했는데 배 타고 나가서 압해도에서 사야 되고 또 읍내까지 나가가지고 그 노인들이 정말 버스도 타기 힘든 그 노인들이 읍내까지 나가야지 짜장면을 사 먹을 수 있다니까요. 면에 있는 하나로마트 가봤자 변변한 것도 없어요. 이것조차도 이해를 못하는 행안부에 대해서 저는 정말 제가 감정을 억누르기 참 쉽지 않습니다. 장관님, 새로 이제 시작하시는 이 상황에서 업무를 살펴보기 쉽지 않았을 테니까 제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근본적으로요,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정말 중심으로 해주십시오.
네, 그, 네, 네, 그렇게,
그리고 대도시하고 똑같은 시각으로 지방을 보지 마십시오. 지금 지방은 숨쉬기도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 하는 것들을 행정안전부에서 좀 더 정말 심각하니 좀 이해하시고 정책을 좀 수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저 소비 쿠폰이든 어, 지역사랑 상품권이든 어, 그 이 사용할 수 있는 사용처를 결정하는 권한을 어, 지금처럼 이렇게 그 행안부에서 일률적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자체에서 자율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방안까지 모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하여튼 그 중앙정부에서 어, 가이드를 제시해가지고 지역의 실정에 맞지 않는 제도가 계속되지 않도록 장관님께서 좀 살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